트로트 전쟁의 본격적인 시작이 얼마 남지 않은 시점에서 첫 방송 전에도 보이지 않는 치열한 경쟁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십이월 이십이일 첫 방송되는 미스터 트로트에 앞서서 불타는 트롯맨이 십이월 이십일 먼저 방송이 예정되어 있었는데 미스터 트로트가 화제성을 올리기 위해서 선수를 치는 방송을 기획을 했습니다. 가장 먼저 만날 수 있는 시간이라는 컨셉으로 새로운 전설의 시작 미스터 트로트 미리보기 방송을 긴급 편성하고 영상을 올리고 각종 언론에 보도 자료를 배포하면서 화제성을 잡기 위해서 보이지 않는 치열한 경쟁을 펼치고 있습니다. 엠씨 김성주는 시즌투도 잘 될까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또 다른 느낌의 임영웅이 있고 또 다른 히어로가 탄생할 수 있다고 말하면서 새로운 영웅의 탄생에 대한 기대감을 올렸고, 마스터 진성 가수는 참가자들의 실력이 정말 깜짝 놀랄 정도였고, 마스터 김연자 가수도 이건 김연자가 오디션 나오는 거나 똑같다는 소감을 밝히면서 참가자들의 실력에 놀라움을 표시하는 내용들이 담겨있고, 미스터 트롯의 안방마님인 장윤정 가수는 미리 말해도 되나라며 유명한 친구들은 죄다 펑펑 웁니다라는 특급 스포를 던졌는데 눈물바다로 만든 참가자는 누구이고 무슨 사연이 있었는지가 가장 궁금하면서 기대가 되는 내용입니다. 참가자 명단이 공개된 이후에 타 방송 우승자와 준우승자가 다수 참가하는 것으로 알려지고 화제가 되면서 다양한 반응이 있었습니다. 경연 프로인데 새로운 인물들이 나와야지 유명 가수들이 나오는 건 경연 취지에 어긋나는 거 아니냐는 반응도 있었고, 기존 미스터 트롯이나 미스트롯에도 기존 가수들이 다수 참가했고 탑세븐 중에도 기존 가수가 다수 포함되었기 때문에 이 가수들이 참가하는 것은 문제될 게 없고 부담감을 가지고 참가하는 새로운 도전을 응원하는 반응도 있으면서 화제의 중심이었습니다. 결국 우승부에 참가하는 기존 가수들은 이런 다양한 반응도 예상했을 것이고, 그럼에도 미스터 트로트에 참가한 것은 그들만의 절실한 사연들이 있기에 경연에서 본인들의 사연을 말하는 과정에 감정이 복받쳐서 우는 모습을 보였던 걸로 보여집니다. 미스터 트로트 개인별 티저 영상이 공개된 이후에 다른 참가자들에 비해서 월등하게 앞서가면서 경연 전 화제의 중심에 있는 박서진, 진해성 가수도 펑펑 운 유명 가수에 포함됐을 걸로 예상됩니다. 본인들만의 사연이 있고 절실한 이유가 있을 것이고 부담감을 안고 새로운 도전을 하는 기성 가수들에게도 응원을 보내면서 지켜보고 방송이 진행되면서 새로운 참가자들도 응원해주고 각자 가지고 있는 실력을 원 없이 발휘해서 좋은 결과가 있기를 응원해줘야 될 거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